기다리셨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자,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사람 집이 아닙니다. 예, 헛개수, 예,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지금 헛개수 작업하다가 한 두 시간 한 것 같은데 이렇게 됐고, 우선은 제가 이백사십 플러스 이백사십 하면 사백팔십이 돼야 되는데 이게 정말 문자들이 너무 어렵게 나와 있고, 이거 생각 잘 하셔야 됩니다. 정말 A랑 Q랑 비슷하고 뭐 영도 비슷하고 뭐 각종 못 알아보는 고대 문자까지 들어가 있어요. 인쇄 픽살이 난 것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이제 한 삼십 장을 날렸습니다. 자, 어우, 물 하나 줘봐라. 헛갯물. 요 물이 지금 우리 집에 한 이백사십 개 있고요. 우리 부주 동생 집에 한 이백사십 개 있고요. 앞으로 주문할 게 한 천 개 정도 됩니다.
와우.
일단 한잔 마실게요. <clears throat> 와. 자, 우선은 그러면 들어가기 전에
밋밋하네 추운 펭귄님 추천 감사합니다.
과연 뭘 주는지 좀 보자. 한 두 시간 작업을 했는데 공식 유튜브를 누르고 있네요. 제정신이 아닙니다. 자, 뭐 주는지 보자. 여기서 나오는 아이템이 <clears throat> 라벨 안쪽에 있어요. 와, 진짜 막 인쇄 똑바로 해라. 그리고 좀 쉬운 것 좀 해라. 코드를 자꾸 숫자랑 영어랑 섞어서 하지 말고. 여기서 영웅템도 나오고요. 어, 보시면은 정영석 영웅 훈아.
왜?
자, 미리 내가 미션 걸었다.
어.
까서 만약에 여기 붉은 것들 있지. 이건 강화석은 아니다. 요, 요 상자들 이거는 너무 잘 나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품목 중에 나온다. 한 개당 현금 십만 원 바로 준다.
헐. 오케이.
오케이.
강화석, 신비로운 강화석, 동전상자, 진기상자, 흑대상자는 빼는 거다.
여기 강화석부터 여기만 빼고 하나, 둘, 셋, 요 장비들 또는 재료들, 정영석 비급서 나오면은 진짜 현금 십만 원 나올 때마다 하나 간다.
오케이. 와, 근데 뭐 많이 주네.
자, 그리고 가기 전에 잠깐 불 좀 붙이겠습니다. 한 두 시간 작업했더만 사람이 거의 뭐 몽골인이 돼버렸네.
아, 너무.
당분간 웅진 코웨이 끊어라. 알았지?
오케이.
손절 <laughs> 헛개수 이백 몇십 개 먹어야 되니까. 그리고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 그거 갑니다. 패키지. 주간 패키지 갈 거니까. 보자, 오늘 소복소복 샀지? 자, 우선 요 박스 열기 전에 재물부터 한번 태워야 될 거 아니야. 형님, 지금 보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 박스부터 개봉해야 돼요. 혼납니다. 사람들 지금 기다렸는데 혼나기 때문에 안 돼요. 아, 이건 좀 더 모아서 한 번에 깎아. 패키지 사갖고 엎어갖고.
그래.
맞지?
그래. 그게 맞다.
맞지? 그게 맞지. 더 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숫자 한번 골라봐. 몇 개씩 오픈. 이거를 지호 형은 max 눌러갖고 한 번에 천오백 개 가다.
칠! 아, 그렇게 하지 마라. 너무 허무하다.
<laughs> 여러분 숫자 골라봐.
칠.
두 시간 넘게 고생했으니까, 우리 부주 동생도 세 시간 고생했으니까. 일단 십! 오케이, 십. 일단 첫 번째 십 갑니다. 입력 완료. 첫 번째.
오!
어!
장난하나. 이건 동전이잖아.
아, 아, 까비야. 와, 백 장씩 주나?
야, 요것도 주네. 자, 다시 한번. 일단은 십삼. 자, 여기서 뜨면 여러분들 기표 갑니다. 오! 티켓! 그렇지. 이거 뭔데? 마바. 오! 개꿀.
칠 한 번 해도 깐다고 좀 손가락 치고.
좋았지? 이게 품목 하나에 여러분 얼만지 않아? 현금 천삼백 원. 자, 여기서 숫자. 와, 마방진 벌써 많이 나왔는데?
나이스.
벌써? 미쳤는데? 자, 다음 십. 가자. 또 나왔는데? 미쳤다. 개잘 나오는데? 영장비 나오는 거 아이가? 가자. 오! 마방진 티켓 존내 잘 나오는데? 이거 뭐 어떤 개똥손 분들은 엄청 안 나온다며. 오! 또 또 또 또 두 장인데? 여기서 영장비 나오면 물 더 지켜야지. 야, 지금 우리 문파에 여러분 레벨업에 미친 사람 한 명 있거든? 어느 정도로 미쳤냐면 전설 보물정령 있지, 전설 장비. 그거를 경험치 받고 싶다는 사람이 있어. 우레 캐릭터 하는 신하영이라고. 이 마방진 티켓 보면 정신 나가겠는데 이거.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십 가자. 두 장. 와, 잘 나온다. 여기서 페이크로 이번에 이십 한번 가보자. 삼, 이, 일 가자. 한 번에 까니까 안 주네. 봐봐, 맞지? 인정? 한 번에 까니까 안 주네. 그런 사람이 어딨어, 당신요. 자, 일단은 큰맘 먹고 오십 한번 가보자. 간다잉. 자, 삼, 이, 일 가자! 백 개. 돈 존나 생기겠다. 야, 이거 여러분 한 번에 까면 안 되겠다. 개쓰은 것만 주네. 이거 여러분 한 번에 까니까 개똥만 주네. 짤짤이네 역시 인생은. 그지? 확실히 낫지? 십오 한번 가볼까? 십오 두 번 간다. 이거 작업하는 데는, 아, 용어 하나 줘라. 작업하는데 두 시간 걸렸는데 이거 삼 분 만에 다 까겠네. 제발. 자, 자리가 쓰레기인가. 와, 큰일 났네 이거. 뭐야, 이거밖에 안 남았어? 티켓 일단 열다섯 개. 다시 열 개. 제발. 와, 용장비 이거 확률 썩은 것 같은데? 열세 개. 아, 부금 안 틀어서 안 나오나. 오케이, 간다. 뒤졌다. 가자.
자, 럭키 세 분 간다. 칠 가자. 자, 티켓 안 나왔고요. 다시 한번 십 가자. 그렇지, 티켓 나왔죠. 티켓 많이 나와야 됩니다. 레벨업 열심히 해야 돼요. 자, 다음 이십 딱딱 이십 딱. 와, 이거 용장비 존내 안 나오네. 근데 확실히 열 개씩이 좋긴 하다, 여러분. 전체적인 확률이 열 개씩이 티, 티켓 두 개씩 주네. 어, 벗고 어서오고. 티켓이 열 개씩이 확률 좋아. 아씨, 영웅장비 하나만 주지. 열 개씩. 열 개 좋구요. 이번에 개꽝. 제발 가자. 영웅장비 하나만 줘라.
지오티브이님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또 열 개 고맙습니다. 제발 가자. 야, 이거 영웅장비 한 개도 안 주는 거 실화인가? 제발. 호랑이 문파 통제해라 그래. 고양이 만들어버릴 테니까 기다려봐. 제발. 하나도 안 준다고? 총 다섯 시간 고생인데? 본주 부주 합쳐가지고? 제발. 야, 제발. 와, 이 용장비 오지게 안 나오네. 일단은 토벌 요거 마방진 티켓 오백 개 까서 스물세 개 일단. 몇 개 가지고 있었을 걸 아마? 이건 뭔데? 이 상자는 뭐야? 헛개수 다 깠어. 더 주문해야겠다. 안되겠다. 마지막 max 가자. 그러고 장비 뽑자. 간다! 쓰리, 투, 원! 갑니다! 빡! 네 개 봐봐. 팔십 개 네 개잖아. 안 좋다니까. 인정? 봐봐, 안 좋지. 일단은 정령 다섯 개, 희귀 다섯 마리. 자, 일단 희귀 다섯 마리. 야, 이거 별로 안 나오네, 이거. 재료 상자. 목공 하나도 안 줬나, 설마. 벌써 다 깐 건가요? 더 주문할게, 기다려봐. 흑철 상자 일단 스물다섯 개, 이백오십만. <laughs> 진기 상자 백육십만. 동전 와우 이백만 원. 주문 더 할게, 기다려봐. 개빡치네. 이거라도 뭐 가져가자. 오늘 있는 거 다 턴다. 열받았다. 뭐라도 땡긴다. 효준아, 기다려봐라. 형이 뭐라도 띄워줄게.
합성. 정경 무물. 마방진이 이제 레벨업의 성지. 결국은 한 오백 개 가까이 상자 까가지고 스물 몇 장 먹은 거네. 닝구형 천이백오십 개 까서 칠십 개 정도 나왔어? 내가 오백 개에 이십 몇 개면 내가 엄청 안 나온 건가? 내가 엄청 안 나온 건가? 아 진짜 한, 한 백 박스를 사야 되나? 농담 아니라? 아니면 쿠폰을 사야 되나 진짜로? 자, 아직 모른다 여러분들. 결국은 뭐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요? 그지? 깔 거 다 깠지? 이제 소환권에서 뭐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하, 가자. 자, 일단 한 개. 여기서 생각해야지 여러분. 어? 여기서 뭐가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스펙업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와. 와. 어? 아홉 번 가야 되네. 일단 물은 어떻게 정리할지 고민을 좀 해볼게요. 진지하게 이거 까가지고 쿠폰 파실 분 있으면 카톡 주세요. 저한테. 구구구 엠케이입니다. 구백구십구 몽키라고 하죠. 예. 구구구 몽키라고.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으니까 쿠폰을 까서 파실 분 연락주세요. 개당 금액은 쇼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못 갈 것 같으니까 미르포 전용 흑개수가 따로 있어요. 라벨 붙은 거. 자, 여기서 스펙업만 하면 되니까 기다려보세요. 아, 파파 형님 헛개수 먹어요? 저희 집에 지금 한 이백사십 개 있는데 오백 밀리리터짜리로 한 개당 천삼백 원 정도 하지 싶어. 아, 형 열 박스 깠는데 당근마켓으로 반값으로 다시 파니까 개이득이더라. 지가 깐 건 생각도 안 하죠. 전내 노동한 건 생각 하나도 안 하지. <clears throat> 자, 고생은 일단 세 명에서 거의 다섯 시간을 고생했는데 과연 결과. 자, 가자. 잠깐만 여러분, 소리 조금만 올릴게. 까는 소리 좀 들어야겠다. 와, 매우 현타오네 이거. 작업하는 데는 오래 걸리는데 정말 허무하게 빨리 사라지네. 가보자 여러분. 그리고 만약에 <coughs> 여기서 <coughs> 영웅 비늘이 나온다. 전설 도전해도 돼. 무슨 말인지 알죠? 십 퍼센트거든? 뭐 나올진 모르겠지만 노래 좀 줄여줄게. 됐죠?
한 박스 이십사 개 기준에 쿠폰 얼마에 살 거임? 일단은 협의를 합시다. 어. 누나랑 형님이 하이 제작. 그리고 열 시에 보스 타임이거든, 여러분. 열 시에 보탐입니다. 가보자. 아직 모른다. 정령, 뿔 열판, 가죽. 아, 입력까지 해서 개당 천오백 원. 다른 사람한테 파세요. 다른 사람한테 파세요. 그렇게 안 삽니다. 더 비싸게 안 사요. 물 마실 분들만 저한테 연락주세요. 프레소님이 먹어버렸네. 뺏겼네. 자, 비급서 열두 판 정령 가자. 야, 이거 고생하는데 오래 걸린 것 같은데 참 빨리 날라간다. 제발. 댕댕이 나 없었던 것 같은데, 게이드? 댕댕이 나 없었거든? 댕댕이 없었음. 어차피 근데 나는 무공이 중요해. 정령보다 무공이 중요하기 때문에 무공 비급서가 중요하거든요. 가자! 이제 중요하다. 자, 한번. 지금 무공이 팔성 없는 게 많아. 아, 진짜 왜 그러냐. 자, 일단 부분 빼고 가자, 이제. 부분 깨고 가겠습니다. 소리 조금만 더 올려줄게요, 여러분. 청아한 소리. 야, 근데 이마이 안 나와도 되는 건가 싶은데. 소환. 무공. 야, 불이 무공에서 하나도 안... 오케이! 가자! 아, 씨, 한번 줄 때 된 것 같은데. 요즘 무공서를 여기서 본 적이 별로 없어. 그렇지. 한 번 더! 제발!
용산소년단 B 나른한 태양님 추천 감사합니다.
빡! 아, 추천 고맙습니다. 나 이거 네 개 불 들어온 적 있다? 근데 빵깨더라, 빵깨. 네 개 불 들어왔는데 하나도 안 줘. 한 타스에 네 개나 들어왔어. 빨간색 빵깨더라. 아, 근데 나 커피도 마셔야 되는데. 그렇지, 왔다. 이제 좌로 땡겨보자. 좌 땡겨라! 땡겨라, 제발. 아, 붉은 거 안 나오네. 살짝 불안하다, 이거. 오늘 뭔가 노력과 모든 게 무과금 날 것 같은 기분인데. 그렇지, 끝난 거 아니다. 제발 하나만!
용하다 비제이 사십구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제발! 와, 안 주네.
아, 이런 거 한 번씩 눌릴 때 얻어 걸려야 되는데. 건곤대나잇이 뭐야? 그런 스킬은 없어 여기. 자, 이제 합성 남았습니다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는 합성. 아, 합성이 또 남았거든요. 합성 들어가기 전에 박스 다 깠나? 이거 사십세 개 다 깠더라. 됐지. 출발합니다. 합성. 자, 비늘은 여러분들 만약에 나오면 전설 도전 한번 하자. 어차피 무기 티어 이 tier인데 더 올려서 재료 쓸 바에는 효율이 안 좋아. 그죠? 요거는 도전하면 되고.
막바난티신꾸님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오키
아유, 우리 또 영어떼기 형님 열여덟 개 감사하고요. 뭐라도 하나만 건져가자 진짜. 어?
알엔알엠에프에프엘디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생도 했는데 하나만 챙겨갑시다 진짜.
다구를 때리다니 으 별표.
다 굴려. 다구리 중요한 게 아니고 저 지금 손가락이 나갈 것 같아요. 눈이랑. <laughs> 기다려보세요. 자, 제발 뭐라도 챙겨가자 진짜. 이 정도 양떼를 모았으면 뭐라도 챙겨가야 된다. 망해라고요? 기다려보세요. 딱! 오? 딱! 오? 야! 오? 자, 오히려 좋아. 목공소 제발. 그렇지, 두 개. 기다려봐, 뜰 것 같으니까. 그렇지! 좋아, 좋아. 느낌 좋아. 아! 아! 괜찮아. 왔어. 일단은 요 새끼 재물 갑니다. 그렇지. 재물 제대로 들어갔어. 그렇지. 재물 제대로 들어갔어. 자, 마석 다 했지. 간다잉. 첫 번째 쓰리 투 원 가자. 봤지. 바로 떴죠? 자, 전설 도전 갑니다. 비늘. 오케이? 알았습니까? 뒤졌습니다. 기다리세요. 자, 영웅이 몇 개야? 네 개지? 전설 도전 간다. 뒤질 준비해. 오케이? 봤지? 자, 진짜 뒤졌다 보면 돼. 향로 채웠지? 여기서 바로 흐름 받아서 향로 땡겨버려.
강무영님 추천 감사합니다.
받아. 감 좋지? 왔어. 전설 비늘 도전 가거든? 자, 가죽 하나 땡겼지? 자, 그 다음에 비늘 향로 몇 개야? 비늘 향로. 비늘 향로 열네 개. 오케이, 뿔. 자, 전설 도전 간다. 기다려라. 인생 뭐 없다. 그 다음에 정령에서 요거 소환을 해야 돼. 맞지? 뱅댕이가 술방이야. 소환. 오케이, 투력 올라갔고.
자, 갑시다 여러분. 가자잉. 자, 무공 때려주고 그 다음에 바로 비늘까지. 자, 삼, 이, 일 간다. 하나, 둘, 제발!
메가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씨벌. 딱! 와, 오히려 좋아. 마지막! 가자! 하나, 둘, 셋, 넷, 십 퍼센트 간다! 재물 들어갔다! 삼, 이, 일, 제발!
막반한티신꾸님 마흔네 개 감사합니다. 웃기키. 나이스.
아!
만만탁 실장님 열 개 감사합니다. 웃기키. 전설 도전 캐릭 축하드립니다 형님.
와, 씨, 물만 남았네. 야, 투력 삼십 올랐어? 와, 씨, 전투력 삼십 올랐다. 물이랑 와, 물이랑 전투력. 이거 하나랑 보스 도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삼십 투력 올랐고, 예, 남은 거는 요 비늘, 비늘 하나, 가죽 하나네요. 그리고 또 남은 거 있잖아. 어. 요, <laughs> 다 안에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다 물입니다. 예. 무광음은 아니지. 티켓들도 남았잖아. 티켓, 티켓. 요 티켓 많잖아, 티켓. 요 티켓 스물일곱 개.